굽타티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늦게 와가지고 게임이 안 됐다. 와, 늦게 와 자리가 없어. 셀이 널뛰기 아무리 해도 안 되네. 와, 매너 형님은 여전히 매일 골드박스다. 이 형님 뭐지? <laughs> 무서운 사람이다. 빈자리에 앉아서 돌리면 무조건 연장 다 잡아본다. 이 형님이 <laughs> 돌아본다. 장당님 오늘 어디 됐습니까?
골동입니다.
장당님 한 5,000원 정도 딴 것 같은데 본질을 하네 형님.
장땅님, 예, 200매 딴 것 같아요.
골동입니다.
200, 300매.
아, 장당님 또
2000매 딴 거 다 넣었습니다.
2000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2800개를 뽑았는데 그걸 다 넣어본다. <laughs>
아, 굽타사마가 그만하라 그랬는데, 그죠?
계속 내가 그만해.
말 안 들어, 절대.
십수로, 십수로.
계속 그만하든지 안 그러면 옆으로 옮기래 했거든 내가.
절대 말 안 들어.
와, 형님 말 진짜 안 듣네. 장땅들은 이제 안 되네. 병아리들은 말이라도 듣지 장땅은 <laughs> 말 안 듣는다.
야, 십수로 이제, 아.
피닉스들한테 우리가 피닉스들한테는 별 말을 안 하거든. 그 장땅 병아리들은 옆에서 잔소리를 하는데도 말을 안 듣는다. <laughs> 말을 안 들어. 잔소리 존나 해도 말 안 듣는다. 와, 아침에 그 돈 뭐 3,000원 넣고 2,800개 뽑았으면 그거 개꿀이지. 나는 내 같으면 진짜 막 입 찢어가지고 진짜 막 바로 옆다리 팍 옮겨 보겠다. <laughs> 와, 오늘 늦게 오니까 오늘 뭐 바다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와, 완전 씨발 물고기 행에 빈자리 단 하나도 없대. 지금 난리 나쁜데 구슬에 구슬도 자리 하나도 없고.
아, 구슬이요? 아.
와, 오늘 막 바다의 날이 세네.
야, 굽타사마가 진짜 정시에 와서 이거 번호표 뽑았으면 오늘, 예, 고자스하고 뭐 치바는 조금 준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요.
오늘 뽑아서 많이 땄을 게야. 아, 널뛰기 해가지고 와, 널뛰기 여기저기 해가 막 연장 한 번도 못 보고 계속 빨리다가 마지막에 2500개 들어갔는데 마지막에 1300개 끊겼다.
네.
반번 차트. 아,
굽타사마 5키를 하니까 이거 찾는 거예요. 딴 거 해갖고 다 읽고.
예.
어? 그러니까 굽타사마가 오키토키 잘한다니까요.
아, 엊그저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엊그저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요새 오키토키를 맨날 따잖아요.
맞아, 엊그저께 왜 땁니다, 형님.
예.
형님이 그나마 몇 가지 이야기를 해줘서 그거 듣고 지금 해가지고 안 그래서 원래 내 정상적인 같은 거 왼쪽 다리 그랬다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그래서 오늘 한 4,000개 빨려서 와, 그거 해서 생각해도 몸이 막 부들부들 떨리네. <laughs> 겁이 나가지고 존나.
천 돌렸어요. 천 돌렸어. 그거 돌렸으면.
와, 290의 씨앗이 있었는데 와, 그걸 졸라 하고 싶더라고. 근데 아, 이런 거 건들면 안 된다. 이제 딱 그 생각이 딱 형님 이야기해주고 건들면 안 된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 오른쪽 다리 77의 씨앗 있는 거 내 돌렸다는 게 원래 그런 거 절대 내 안 돌리거든.
와. 딱 299에 딱 맞았죠.
아, 처음에 300에 맞아가지고 형님 300에 맞아가 30에 300에 맞아가지고 보통 에라 냈더만 30에 불이 딱 들어오더라고 형님.
300.
보통 에라 내고 다음에 불이 딱 들어오. 이거 뭐야 씨발. 30에 불이 들어올 리가 없는데 30에 불 들어도 끊겨보대. 그래가 와, 이건 무조건 불 봐야 되겠다 싶어 수상해가지고 그래 때린 거거든. 299에 불 빡 들어오더라고. 그래 연장이 없는 불이야 내가 봤을 때는. 빅이 오대야. 그러하더만 와, 9연타라 나와보네.
근데 그거 오키토키는 100불, 200불이 가장 좋은 거고요.
예.
그리고 100불, 300불도 좋은 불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400, 500, 600, 700까지 이 불들은 쓰레기 불이고, 그러니까 굽타사마 300불 딱 들어와 갖고 299에 그 다음에 2연 주고 299에 연장.
예, 예, 예. 예, 예, 맞지.
아, 내일도 아마 나올 가능성 많아요. 그 300불이라서.
병아리들 강남면의 형님 말을 잘 들어라. 숙지 잘해라.
근데 오키토키 하면 굽타사마 10번에 9번 따는 것 같아요.
거의 좀 오키도키 요즘 많이 좀 잘 되고 있는데.
예. 근데 왜 딴 거?
<laughs> 아니요, 자리가 오늘 없었다는 게 형님. 자리가 없었다는 게 자리가.
아, 웃겨.
형님. 장당님 요 뒤로 가이소. 앞에 화면 나오니까 안 됩니다. 얼굴 공개되면 안 되고 뒤로 있어. 뒤로 있어. 고생했습니다.
내일 일찍 오세요. 내일 일찍 와서 막내 한번 해야지.
오늘 치바리오도 좀 나오고 많이 나온 건 아니고 옛날보다 치바리오 기계가 그림이 많이 바뀌었어 지금. 치바리오 그림이 많이 바뀌었어. 들어보겠습니다 형님.
네, 들어가세요.
고생했습니다 오늘.
예.
치바리오 그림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4,000명 5,000명 나오면 무조건 잘려보네. 뭐 레인보우고 뭐 사이렌이고 빨간 사이렌이고 막 무조건 4,000명 5,000명 잘려보고 뒤에 그림이 없네. 만장 뒤에도 그림이 없고 4,000명 5,000명 버린다 졸라 그 파트만 그림 아예 없네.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일단 오늘은 조금 상했습니다. 한 1,200개 300개 상했네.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형님 저 진짜 오락 잘하네. 저 진짜 완전 보통 사람 아니네. 내 지금 상식으로 좀 이해가 안 간다. 저 얼마나 오락을 잘하는가. 딱 안 되는 다이는 불 딱 보고 바로 버리뿐다. 되는 다이는 흡입하지 무조건 연장 나. <laughs> 그럴 수가 없는데. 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가네. 그럴 수가 없는데 그럴 수가 없어. 앉는 족족 다 잡아본다 이거 그림을. 밟아 가서 또 한 4,000명 뽑고. 엊그저께는 오늘 자리가 없어가지고 야, 게임 잘하네. 뭘 보고 뭐 오만 내용을 다 알고 있죠. 오만 내용을 혼텐에 대해서 오키도키에 대해서 생전 처음 들어보는 그런 내용 있잖아. 다 알고 있다는 저 사람이. 야, 이해 불가다, 이해 불가. 나도 뭐 뿅아리들보다는 내용을 많이 아는데 저 정도로 뭐 내용을 알고 있으면 돈 못 따면 안 되지 그래. 아, 귀신같이 한 마리 다 버리 뻔다니까. 장타 까는 다이 뭐 700, 800 쏘는 꼬라지를 못 봤다. 한 번도 천장 가는 거 거의 못 봤다. 뭐 누가 5, 600 버린다 이런 건 천장 가지. 그런 다이 한 번씩 후입해가지고 그런 다이 후입하지. 우리 같으면 말라보거든. 그 무조건 티나보다 또 매너이면 쑤시면. 야, 골 때린다, 골 때려. 아, 오늘 진짜 사람 많아가지고 오키도키가 이제 또 한 마리 타면 그것도 그림 봐야 되니까 사람들이 안 일나잖아. 버린 다이들은 이제 나왔던 다이들 3000매 4000매 나온 다이들 32, 33 버리면 뭐 그림을 그걸 쑤실 수가 있나? 쑤실 수가 없지. 그래가 여기저기 널뛰기 졸라 했는데 안 되더라고. 치바리오는 뽑아먹고 다 가니까 그런 거 뭐 또 건드리는데 안 되고, 불 보면 무조건 치바리오 연장 단 한 번도 못 잡았네. 며칠 지금 거의 일주일 동안 앉아갖고 치바리오 불만 들어오면 무조건 말라보네. 안 그러면 레귤러 무조건 아프고, 레귤러 무조건 아프던가, 안 그러면 무조건 말라보던가. 와, 32회전에 체리 꼬라지를 못 봤다 지금. 하하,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나도 오늘은 뭐 소소하게 내가 늦게 가가지고 일찍 가서도 많이 땄을게. 일찍 갔으면 아무 자리에 앉았어도 좀 뽑아 먹었을 텐데 내가 너무 늦게 가 사람이 이름 많을 줄 몰랐네. 그래도 한두 자리 비가지고 뭐 널뛰기가 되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단 한 자리도 없을 뿐이야 자리가. 아, 참 피곤하네, 피곤해. 하여튼 오늘은 뭐 고래고래 놀고 들어갑니다. 방법이 없다. 내일 22일 대이벤트라 가지고 내일은 뭐 진짜 바보다에 만 앉으면 뭐 돈은 안 벌겠지 생각하고 프라자혼덴으로 내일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잘 놀고 지금 뭐 이 정도 분위기 놀면은 뭐 경비 뽑고 이 정도 돈은 뭐 경비 정도 뽑았는데 이 정도 경비 뽑고 놀면은 이건 완전 개꿀이야. 이거는 더 이상 행복할 수가 없다. 좀 더 뽑아 먹고 게임 잘 됐으면 좋은데 오키도키가 지금 보는 눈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오늘 요즘 많이 오키도키 거의 뭐 진짜 거의 한 10번 가면 9번, 8번, 9번 이긴다.
아침에 내일 근데 오키도키 별로 하기 싫어가지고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 하는데 아침부터 오키도키 건드리는 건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내일 치바리오 보고 치바리오 뭐 한번 건드리 보든가 번호 뭐 한번 보고 아침부터 오키도키를 하고 싶지 않다 지금 나는. 다른 기종들 뭐 카구야도 마찬가지고 뭐 반조도 마찬가지 안 나오네. 카구야는 이제 끝물이라 가지고 설정 넣어놔도 밀리 뿌니까 그림이 설정 넣어놨지 그림 사람 안 건드리잖아. 밀리 뿐단 말이야. 밀리 뿌면 또 리셋 해보면은 설정 바꾸고 이러면 다 이거 팍 죽어 뿐다고. 카구야는 이제 끝물이고 요시문에 저기 그래 인기가 많은데 요시문에가 하마리가 깊거든 저거는. 요시문에는 무조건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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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보니까 요시문에는 자리 한번 잘못 앉아보면 저거는 그냥 지옥이야 그냥. 나오는 거는 뭐 7, 8천에 맘에 순식간에 저거는 한 개 700개가 나오게 740, 700개 넘게 나오기 때문에 720개가 나오거든. 710개인가 20개, 20개가 한 번 아다리에. 그러니까 3연타만 와도 2000개야 저거는. 그냥 5, 6연타 와보자. 그럼 저거는 뭐 낮은 탑에 이제 설정 넣어놓고 상태 좋은 아이들은 200, 300에 100, 100 초반대, 100, 100 후반대, 100 초반 후반대 막 비꾸가 오거든. 막 5초면 순식간에 나와본다 저거. 비꾸 10개만 나오면 막, 비꾸 10개만 나오면 7,000매야. 비꾸 10개만 나와도 7,000매라니까. 그 정도로 저 다이가 좀 무서운 다이다 저게. 옛날 4, 5기 시절이면 비꾸 아니면 2, 30개 잡으면 어찌 되겠노. 끝나본다 저거는. 700개짜리 20년도 잡으면 어찌 돼. 그런 가서 4, 5기 시절에 요시문을 똑같이 거의 만들었는데 저거는 그냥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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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 천장 천장 400 300 이런 식으로 가보기 때문에 많이 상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기 건드리기가 좀 애매한 요시무네라 자체가 이제 건드리기가 좀 애매하다고 저게. 설정 넣어놓은 거 열 몇 대 있으면 설정 넣어놓은 거 뭐 한두 대인데 천장 가면 막 지금 천 찍으면 막 3만 5, 6천 원, 7, 8천 원 더 가보는데 46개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4만 원 7, 8천 원 더 가본다고. 4만 원도 조금 안 들어가거든. 그 정도 들어갈게야. 그러니까 천장 두 번 찍으면 막 7만 원 그냥 끝나본다. 두 번 찍어보면 인생 끝이요. 1000이니까 3만 몇천 원 안 들어가. 3만 한 5천, 4, 5천 원 들어가겠네. 천장 두 번 가보면 임마 저거는 어깨도깨하고 뭐 밀려가지고 연장하고 그런 게 아니다 말이야 저거는. 그러니까 저거는 요시문에 치기가 상당히 저거는 지금 현존하는 다이 중에 지금 요시문에가 제일 무겁다 보면 된다.
그런 상태에서 레귤러 맞아보면 그건 인생 끝나. <laughs> 봐봐봐, 레귤러 맞아보면 인생 끝나는 거야. 그 연장이 잘 안 붙는단 말이야. 다이 상태 좋은 다이가 아니고는. 아, 고리띵, 아유, 알로. 아, 이런 날은 무조건 이벤트 날하고 이런 날은 무조건 아침에 안 오면은 뭐 호텔 게임 못할 정도로 사람 많다. 잡기 정도는 좀, 잡기 정도는 좀 별로 나오지도 않고 <clears throat> 할 만한 기계가 없다. 와, 반쪽 파이브 저것도 수심이 깊어가지고 저것도 별로더라, 별로다. 저것도. 그나마 좀 슬쩍 늘어나면 카고야가 재밌긴 재밌는데, 아, 지금 카고야는 좀 완전 건물이네. 사람들 텅텅 비가 있네. 카고야 안 치네. 카고야가 괜찮긴 괜찮은데, 카고야 저기 괜찮긴 괜찮은데 낮은 탑에 많이 붙어주거든. 나오는 거는 뭐 순식간에 5, 6초면 순식간에 나와보거든 저것도. 아하, 내일 일단 보고 못 올릴지 집에 가서 한번 연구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밥도 먹고 오늘 일찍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딸딸이 좀 빨아야 되겠다.
약 300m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와, 딸딸이가 지금 추접어가지고.
주의하십시오.
아, 다 힘드네. 오늘 월요일이, 월요일이야, 오늘이. 요일, 날짜는 우리가 맨날 날짜를 떼우고 당기니까 날짜는 안 까먹는데 요일이 계속 헷갈리네. 아이고야, 두통이 오나. 아래 빙하는 머리가. 오늘 구슬도 잠깐 들어갔는데 터지 나가더라. 와, 사람 많더라 오늘 오락실에 진짜. 이 정도로 많나? 빈자리 진짜 단 하나도 없을 정도로 사람 많더라. 1엔짜리까지 완전 풀만땅이 풀만땅. 아, 또 사람들 오락 좋아한다, 좋아해. 일본 사람들도 좋아하고 한국 사람들도 물론 좋아하지만은 일본 아들도 오락이 와, 다 좋아하네, 좋아해.
뭐 오키도키 이런 거 뭐 한번 중독돼 보면 내가 봤을 때는 뭐 일본인이든 한국인이든 이 오키도키 한번 중독돼 보면 이거는 헤어날 길이 없다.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이건 뭐 헤어날 길이 없어. 헤어날 길이 없어요, 없어.
약 300m 전방 좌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십몇 년을 오키도키 뭐 4, 5년을 건드렸는데도 이렇게 아직 재밌으니까 기종 자체가. 일반 초보자들 지금 오키도키 건드려 가지고 뭐 한 3, 4천 몇 불보고 하는 사람들 내가 처음에 오키도키 할 때 완전 눈 돌아가가지고 완전 오키도키 완전 미쳐 있었거든. 몇 년을 진짜 한 5, 6년을 진짜 쉬지 않고 오키도키를 했다고 내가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 오키도키 뭐 고저스나 골드 때 배운 사람들은 얼마나 재밌겠노. 저거 완전 뭐 진짜 저거 뭐 손이 진짜 벌벌벌 떨릴 정도로 저거 재밌거든. 연장 잡고 이라 하면은 내가 그 잘 알지. 그 마음을, 그 심정을 내가 잘 알아. 오키도키 진짜 돈 많이, 오키도키 내 아는 저 환자들 진짜 완전 중독돼 가지고 진짜 거의 한 그 아는 여자가 한 명 있는데 그 누나가 그 장기로 댕기는 사람인데 옛날에 한 10년 전에 만나갖고 몇 번 아니 뭐 아무 그런 사이는 아니고 그 다른 거 하러 와가지고 오키도키 이제 꽂히가지고 진짜 십몇 년 동안 오만 매장 다 돌아다니면서 오키도키만 치거든. 그 여자가 완전 심하다. 중독이 증세가. 내가 본 빠찡코 환자들 뭐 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오키도키 심하게 중독된 사람이 몇 명 있다. 근데 초보자니까 게임을 잘 못하잖아. 못하는데도 완전 중독이 돼가지고. 여자들은 또 게임이 또 여자들은 잘하는 사람이 잘 없다 아이가. 여자들이 뭐 잘하는 사람이 있나 게임을. 여자들이 좀 그런 쪽으로 좀 둔하기 때문에 남자들이야. 우리는 임마 초등학교 가기 전부터 임마 짤짤이 하고 노름을 하잖아. 남자들은. 여자들은 소꿉장난하고 새끼 인형 가지고 노는데 노름을 임마 배울 일이 있나 여자들이. 진짜 여자 별난 여자들 말고는 한국에서 진짜 별난 아들 있잖아. 진짜 별난 여자들 말고는 뭐 노름 배울 일이 있나.
약 300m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남자들은 어찌되나 우리 어릴 때부터 뭐 공부하던 아들은 뭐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뭐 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짤짤이 구슬치기 막 딱지 따먹기 이기 막 노름 굽타 뭐 골목대장 노름왕 출신인데,
약 300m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숟가락 들 때부터 숟가락 젓가락 들 때부터 우리 남자들 노름을 하잖아. 뭐 안 한 사람도 물론 뭐 나는 그런 거 안 했는데 그럼 너가 안 해. <laughs> 그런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은 숟가락 들 때부터 우리는 노름했다고. 알겠나? 그러니까 노름의 촉이 있다 이거. 어찌됐든 어릴 때부터 노름을 했기 때문에. 근데 나이 들어서 노름 배운 사람들은 항상 틀리다 이거. 어릴 때 노름 배운 사람들하고 나이 먹고 노름 배운 사람하고는 틀리다니까 많이. 우리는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막 노름을 막 우리 생활이지. 그거는 우리한테는 노름이 아니고. 오씨, 왜 불안하노 이 전부 차가 자선이. 우리한테는 노름은 생활이야, 생활. 그러니까 내가 다른 노름은 안 하거든. 사람들하고 내가 사람하고 하는 노름 이런 거는 이제 굽타가 잘 안 해. 거의 안 하지. 스포츠 베팅 이런 것도 안 한다 굽타는. 그러고 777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얄궂음 씨발 빠짐고 뭐 그런 거 아예 그거 자체 그런 거 자체를 아예 싫어한다. 사람하고 하는 노름도 별로 안 좋아하고. 어릴 때 그러니까 어릴 때 노름을 다 뛴 거지. 그 우리 막 너 별나게 내가 어릴 때 노름을 다 뗐단 말이야. 학교 다닐 때 어릴 때 나이 어릴 때 얼마나 노름했노. 노름 완전 뭐 한 장에가 뭐 안 건드리는 우리 노름이 없었지 어릴 때는. 지금 노름 안 한다. 사람들하고 하는 노름 바카라 뭐 카지노 이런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런데 가도 좋아라 하지를 않습니다. 여자들은 어디 노름할 데가 없잖아. 남자들은 뭐 내 노름이지만은 여자들은 노름할 데가 없잖아. 우리는 뭐 여자가 노름 해봤자 얼마나 했겠노 저가. 여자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laughs> 여자를 또 씨 이래 또 얘기하면 여자를 무시합니까? 여자들이 막 노름 해봤자 개새끼 얼마큼 하겠어. 제가 노름에 노자를 알겠나. 남자들은 별나게 놀은 사람들은 굽타 말을 공감할 게야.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임마 숟가락 잡을 때부터 노름이 막 완전 딱지 따먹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코 질질 흘리면 3살 4살 때부터 임마 4살 5살 때부터 임마 딱지 따먹기 하고 임마 짤짤이 하고 또 하잖아. 4살 5살 때 누가 그렇게 합니까? 또 개새끼 내가 했다 내가.
내가 했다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임마 딱지치기 원정, 딱지치기 원정 가고 그랬다. 옆 동네 임마. <laughs> 알겠나 우리는 딱지치기 원정 너가 뭐 그런 얘기 하면 뭐 요즘은 딱지치기가 없으니까 딱지치기 원정 가고 임마 우리는 임마 어디 딱지 어디 누가 어느 동네 누가 딱지 많이 가 있다더라. 딱지 한번 붙읍시다 굽타니 한번 연락 오란다. 아들 보내가지고 옛날에는 뭐 임마 전화기에서는 뭐 있노. 꼬마애들 보내가 우리 집에 보내가 7살 8살 초등학교 가기 전부터 임마 딱지 따먹기 구슬치기 또 얼마나 하노. 구슬 하지. 우리 또 동전으로 임마 동전 던지가 팍 하는 거 있지. 콜라 100원짜리 동전 빡 던져가지고 콜라 이거 어릴 때부터 와 완전 막 뭐해도 노름해. 완전 막 뭐 노름왕이었지 어릴 때. 완전히 막 내보다 노름 잘하는 사람이지 막 태어나서 본 적이 없을 정도로 막 다 따먹 보는데 <laughs> 딱지 구슬 막 콜라 짤짤이 학교 다닐 때 개새끼 해석권 따먹기 막 얼마나 했노 우리 어릴 때. 돈이 없으니까 우리 어릴 때 막 해석권 따먹기 졸라 하고. 미안하다 이런 말해서 아 미안합니다. 어릴 때부터 굽타가 미쳐가지고 헛질을 하고 존나 하고 댕겼네. 아 오늘 날이 오늘 골목에 조용하다. 휴일이라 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